경로 취소.
경로 취소. 저희는 다이소에서 테이블을 샀어요. 잘 안 보여. 어. 테이블 간지. 다용도 테이블을 샀습니다.
패드를 꽂을 수 있대요.
그렇대요.
그래서 샀어요.
샀습니다. 까보시죠. 근데 다리가 생각보다 약하게 생겼어.
이 아이 다리?
어, 그렇지 않아?
아씨.
손톱 없어?
어, 나 손도 없어. 깎은 줄 알았어.
아,
안 죽어, 안 죽어.
진짜 언박싱에 약간
짠.
짠.
또또.
단단한가요?
약간 허술한데? 소리가?
약간 자기 머리 때릴 때,
네 머리거든?
내 머리야. 딱밤 때릴 때. 이렇게.
아, 미안.
아, 선생님 원래 멍실이 아파요.
여기 이렇게.
이렇게 하면 되나? 어.
근데 앞으로 하면 앞으로 이렇게 팍 쏟아지면 어떡해? 그럼 여기에 팍 하고 걸리는 거 아니야?
그냥 여기 그냥 이렇게 걸어놔.
그래도 되는겨?
되지 않을까? 오케이, 완벽해.
초밥.
짠.
참새 초밥. 지존 맛집.
맛있나요?
지존 맛집.
맞나요?
당연하죠. 검증된 맛집이라고요.
검증됐습니까? 헐랭.
락교 먹을래? 이거 다 먹어.
아니. 어? 촬영합니다. 야근하시는 분들 먹고 힘내자. 오케이. 저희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
넷플 뭐 보지?
대풀? 두둥. 일단 다이소에서 책상도 샀고
초밥도 샀고.
넷플릭스도 볼 거니까 안녕.
안녕.
자, 안녕을 자제해봐요. 안녕. 안녕.
하뚜. 준비해보도록.
해보도록.
해보도록.
찍었어?
지금 찍고 있는데?
그래?
응. 시작해보시라고.
이거 내 그냥 해?
어, 이거 주소도 모자이크 해야겠다.
밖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.
저번에는 못했잖아, 잘.
따라다란따. 아, 이거 아니지?
빠밤.
<laughs> 이거 내려놔도 돼?
근데 이거 하나하나씩 어떻게 붙이냐? 무겁지? 어? 어? 여기다 놔. 이건 빈 상자.
너 들어갈 수 있겠다.
그건 아니지. 하, 근데 이거 언제 다 붙이냐? 이게 벨크로인 거. 벨, 벨크로래.
야, 박스 날라가.
박스 안에다 넣어놔.
여기 이렇게 해놨어.
응. 이건 뭐? 어, 이거, 야, 벨크로 왜 이렇게 많아?
또 왜?
원래 많이 붙이는 건가?
유분 제거제. 매트 뒷면 플라스틱 면을 뿌린 후 마른 타월로 닦아주세요.
음.
프라이머. 처음에 잘 안 붙을 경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
시작해보자고. 테이프 붙여 붙여야 하는 거 아니야?
이거?
어.
좋지 않아?
그치.
하나를 꺼내야 돼.
그러면 상자에다가 하나씩 놓으면서 이렇게 붙이면 되지 않을까? 아, 그리고 이 매트는 샤오토 매트예요.
그렇습니다.
하나씩 붙이자.
응. 이건 어디에 있는 거더라?
이게 아마 이런 데 붙이는 걸걸?
아. 이렇게 해?
이거는 거친 거라서 이런 데다가 붙이는 걸걸? 좀 부족한 면에다.
아, 이렇게 붙이는 거야?
그런 거 같아. 이거 떼면은 아마 붙일 수 있어.
붙여봐?
붙이자. 이런 데다가 하나씩 붙여줘. 안 붙은 데.
여기?
어.
아, 이런 것도 내가 잘하, 아씨.
욕은 하지 말지.
이거 <laughs> 안 했어. 아씨밖에 안 했어.
가보자. 카메라 날라가지 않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어? 카메라 쓰러뜨렸어.
어? 땅바닥에 찍고 있었다니. 여기 이렇게 붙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 붙이는 중.
제 얼굴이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?
아니거든요? 방금 조금 나왔는데 안 나왔어.
여기 벨크로가 없나? 아, 여기 한번 다시 붙여야겠다.
여기 보수.
음, 보수. 이렇게.
거꾸로? 아, 이렇게? 여기가 이렇게?
아, 이거는 원래 붙이는 게 아니었나, 그러면? 비주얼이 그렇지 않아?
어.